제가 가디건을 입었잖아요. 이렇게 가디건을 입었는데, 자, 칠만 구천 원이고요. 이거는 굉장히 날씬하게 보이는 그런 핏이야. 가디건 다 이쁘죠? 그죠? 보이시죠? 가디건. 자, 사이즈는요, 제가 칠십칠 입으니까, 어, 칠십칠. 이건 어제 거 우리가 B 가디건보다는 좀 작은 건 있어. 딱 칠십칠까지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이렇게 딱 칠십칠까지만. 어제 비비 가디건은 팔십팔, 칠십칠, 팔십팔도 됐거든요.
저기요, 사장님.
아, 이렇게.
바지 오 입었다, 바지.
예, 바지 저는 육십육 입었어요.
음.
제가 지금 이거 하트 가디건 입었는데 굉장히 고급스럽다.
어.
그치?
네.
자, 음,
제가 그랬어. 비싸니까 하트가 더 멋있어 보이는 거 있죠?
어?
비싸니까 하트가 더 멋있어 보여.
어, 하트가 이쁘잖아.
네, 이쁘잖아.
어, 자, 그건 안 빠졌는데 빠져 보이는 건 옷이 그래 보여.
아우, 기분 좋다.
어, 몸무게를 얘기해야 되나? 저 육십삼 킬로그램요. 옷이 그렇게 날씬하게 보일 뿐이에요. 이렇게. 그죠? 자, 요렇게. 자, 우리 오이지 사장님은 뭐 세트를 입은 거야?
세트 입었어, 이렇게.
어, 세트를 입었어?
어, 세트로.
나는 세트를 안 입었는데?
어, 그러니까.
난 덩치가 있으니까 가디건만 입었어.
네. 근데 저는요, 어, 저는 사장이 굳이 아까워서 따로따로 사시라 그랬어.
자기도 가디건만 입어봐. 어, 어.
아니, 같이 가도 되는데 너무 아까워.
아, 아.
이거를 보여줘야 되잖아, 우리가 하트를.
그러니까 그 따로따로 입어.
어. 어, 따...
어제 비비는 엑스라지가 되는데 이거는 잘 모르겠어.
네.
어, 오이지 사장님이 입은 하트 가디건 똑같은 사이즈예요. 오에서부터 칠십칠, 칠십칠 반, 팔십팔 되나?
네.
팔십팔?
팔십팔까지는 뭐 상관없는데, 네, 여기서 암홀에서 조금 걸릴 것 같은데.
이건 아, 여기서 안 되겠다. 암홀에서. 어, 암홀에서. 그러니까 이거는 칠십칠 반까지는 맞아요.
어.
자, 칠십칠 반까지는 맞고요.
네.
아, 자, 칠십칠 반까지 맞아요. 이거는 보셔, 보이시죠? 자, 하트 가디건 이렇게.
아니, 여기 한 김에 이렇게 한번 보여줘야 되겠구나. 요거 한 번 더.
뭐
손님들. 어.
이쁘죠? 어. 자, 우리 오이지 사장님 입은 거 만 오천 원이에요. 자, 만 오천 원이고 제가 입은 가디건은 칠만 구천 원이에요. 바지 오만 구천 원 이렇게 보이시죠? 자, 자, 그러면 제가 입고 싶은 거 입으세요. 어, 이, 저기 오이지 사장님 왠지 알아? 남자야. 저 밖에 나가가지고 어, <laughs> 오이지 사장님 그러고 있는데? 아, 웃겨. 아, 밖에 나가가지고 왜 있잖아, 아저씨들 하는 것처럼 하고 있는데요.
운동도 했어, 운동.